냐.
바쁘다 마다.
어?
중요한 일을 처리하다 주니까 용건만 말해.
어?
뭐? 누군가 위상에 똥을 지렸다고? 너무 disgusting 하잖아. 똥은 변기에 싸야 된다는데 이해가 안 돼? 이제 와서 어쩌란 말이야. 패션쇼는 삼 일 뒤인데. 아니, 그 전에 이미 한 번 지려서 안 돼. 내 비서한테 전화해서 다른 사람 알아봐.
엄마 그림 뒤에 무언가를 감추셨어.
오, 난 이런 비밀이 좋더라.
둔둔둔.
어? 아, 궁금해. 빨리 좀 열어봐.
아이, 관둘래. 아빠가 하시면 등짝 스매싱이야. 난 비밀번호도 모르고 곧 펜싱 수업 시작할 시간이잖아.
힘 빼는데 뭐 있다니까.
어? 플래기 개새끼! 어, 어,
아, 뭐야, 이게 다 뭐래? 티베트 책에 낡은 호텔 전단지? 다 쓰레기잖아. 좋은 건 하나도 없네.
어, 아.
근데 이 책 어디서 본 것 같은데?
어?
아, 몰라. 배고파. 까망베르나 줘.
이걸 왜 비밀금고에다 넣으셨지? 어? 호크똥 무스? 학골대만 나오는 책에 대체 이자가 왜?
치즈 달라는 말 안 들려?
어?
어?
어? 어? 음.
아드리앙 수업 안 갔어요?
아이, 바보같이 펜싱 마스크가 여기 있었네. <laughs>
뚜루두룬
들었어? 라일라 걔 알리 왕자도 안 돼.
어?
로블록스도 같이 한 적 있대.
응.
자기네 스토는 왜 라일라 같은 애랑 챌린지를 찍지? 나라면 몰라도.
걔는 너튜버들도 알아서 로아님한테 나를 추천해준대.
라일라?
어, 얼마 전에 전학 온 애인데 내 레이디버그 게시물을 좋아요도 눌러줬어. 레이디버그가 자기를 팔로우해줬대. 볼래?
이 기집애는 뭐야? 아드리앙 옆에 찰싹 붙어서 꼬리 흔드는 거 보여?
쌈 자체가 쌈뽕이야. 그런 애가 전학 오다니. 우린 아우라를 얻은 거지.
뭐? 너 T야? 이건 악몽이야. 아드리앙이 저 여우 같은 짐승에게 빠지면 어떡해? 난 잼못타도 못 겠고 내 챌린지 콜라보 해주는 사람도 없어. 난 너튜브도 안 본다고. 아드리앙이 날 잊으면 어떡해?
어? 아.
아,
어? 쟤네 빤스런한다. 알리야, 같이 좀 맞자.
왜 그렇게 흥분을 많이 했지? 내 블로그 라일라 좋아요 때문에 히트 쳤다고.
다들 왜 저래? 라일라라는 애한테 단체로 최면이라도 걸린 것처럼.
너 지금 질투하는 거 아니지, 마리네뜨?
뭐? 내가 질투를? 아, 아니거든.